안녕하세요. 달라스뮤직의 예니 선생님 최예나입니다. 오늘은 아살라토 코리아 대표 최영봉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질문은 어떤 아이들이 조금 아살라토를 배우면 좋을지, 또 어떤 연령부터 아살라토를 배울 수 있는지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살라토는 미취학 아동들부터 어, 다양한 연령대들까지 다 연주가 가능한 악기이고요. 저희 아살라토 코리아에서는 어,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게끔 어, 사이즈를 작은 사이즈부터 성인이 할 수 있는 큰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구비를 해놓고 있어서 쉽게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음, 또 어떤 아이들에게 추천을 해주시고 싶으신지.
아살라토는 리듬 악기로서 리듬감을 키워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리듬을 배우고 싶은 친구들이나 아니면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싶은 아이들이 하면은 좋은 악기입니다.
확실히 이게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아이들도 워낙 좋아할 만한 크기라서 이렇게 리듬감 형성에 정말 좋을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요즘 아이들이 스핀 장난감 가지고 놀듯이 이렇게 손에 하면 집중력도 굉장히 향상될 것 같네요. 네, 두 번째 질문은 아살라토 레슨의 전반적인 그런 궁금증들인데요. 아살라토라는 레슨을 대체 어디서 받아야 되나, 아살라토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어디에 숨어 있나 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아살라토 레슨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고 또 강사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네, 저희 아살라토 코리아에서는 지금 이제 방과후 수업이나 일 인 일 악기 수업 아니면은 이제 음악학원 원장님들을 이 악기를 교육해서 아이들을 가리킬 수 있게끔 강사를 육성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많이 분포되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주변에 학교나 학원 같은 데 이제 보시면은 배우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그런 교육기관에서 이제 악기를 레슨을 받을 때는 어, 주 일 회에서 이, 삼 회까지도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어, 아살라토 코리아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서 기본적인 내용들은 강의가 다 있어요.
어.
그러면 바로 연결해서 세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질문은 독학에 대한 질문인데요. 제가 보기에도 조금 다른 악기보다는 독학에 있어서 진입장벽이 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아살라토 독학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사람의 능력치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어, 저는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거기에 이제 모든 기술이나 리듬들을 할- 연주할 수 있게끔 다 업로드를 한 상태고요. 충분히 그거를 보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오신 분도 꽤 봤고요.
음.
어, 그러지 못하신 분들은 직접적으로 대면해서 레슨을 받거나 아니면 온라인 수업으로도 가능합니다.
아, 온라인 수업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 독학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살라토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 혹은 자녀에게 가르치려고 하시는 분들 등등 아살라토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악기라고 해서 거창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적합한 악기는 아살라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아살라토 코리아에서는 아이들이 충분히 보고 따라할 수 있게끔 교재도, 기초 교재도 있고요. 그리고 성인들, 성인분들도 유튜브에서 교육을 할 수 있게끔 교육 영상도 충분히 올려져 있으니까요. 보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악기를 영상으로 처음 접해보고 그 영상을 보고 이제 혼자서 독학했던 사람이어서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살라토 정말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주 목요일 일곱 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라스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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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놀이터. 이하.